예, 그래도 이제 갤럭시 노트 하면 펜 아니겠습니까? 그래 펜감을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리뷰를 끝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제 하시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제 필기감이 좀 나죠. 음, 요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. 근데 이게 너무 미끄러워 가지고 이 그리기가 조금 힘들어요. 글자도 그렇고 쉽지가 않아요. 조, 좋은 것 같긴 한데 음, 뭐랄까요, 조금 힘들달까, 미끄러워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일단 이제 요런 이제 글자를 쓸 때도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이 정도면은 되겠죠. 감사합니다. 아, 아, 마무리해야지. 감사합니다.